파묘를 결심하기까지.
우리가 살아 있을 때 정리하자. 우리가 있을 때 정리해야지. 자손들도 힘든데 부담이라도 덜어줘야지. 나중엔 무연고로 방치될 수도 있어.
그날 산소 다녀온 후 우리는 파묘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형제의 조심스러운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삶을 돌아보고 어느 순간부터 정리를 생각하게 됩니다. 특히 60대를 넘어서면 삶을 하나하나 되돌아보게 되죠. 저희는 사형제입니다. 부모님은 화장으로 모셨지만 조부모님은 아직 산소에 계십니다. 형제들끼리 늘 생각해왔습니다. 우리가 살아 있을 때 정리하자. 후손에게 부담을 남기지 말자는 마음에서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럽게 큰형님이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큰 슬픔 속에서 형님이 늘 하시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냥 두면 안 돼. 우리가 있을 때 정리해야지. 자손들도 힘든데 부담이라도 덜어줘야지. 나중엔 무연고로 방치될 수도 있어.
형님의 그 말씀이 가슴에 남았고 형님의 뜻을 잇고자 했지만 현실은 늘 바빴습니다. 명절 때마다 한번 가봐야 하는데, 벌초해야 하는데 그저 마음뿐 시간만 흘러갔습니다. 묘지관리사 분과 연결이 되었고 7월 어느 주말 산소에 가기로 했습니다. 그날은 마침 장마가 절정인 날이었습니다. 서울에는 새벽부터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이날 가평과 청주에는 집중호우주의보로 밖에 나가는 걸 삼가해달라는 뉴스가 보도되고 있었습니다. 형제들은 말 없이 약속한 장소로 향했습니다. 누구 하나 오늘은 미루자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도착한 지역은 다행히 비가 오지 않았고 무척 습하긴 했지만 무사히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2025년 윤달이 있는 해, 그리고 8월 우리는 파묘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직 모든 게 끝난 건 아니지만 그날 이후 뭔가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형님의 말씀이 다시 떠오르며 그리움이 남습니다. 지역마다 풍습과 절차는 다를 수 있습니다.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허가 절차, 지역 묘지 관리소 또는 관할관청에 문의하여 파묘 허가를 받습니다. 날짜 선정, 가족끼리 협의하여 날짜를 정하고 음력 윤달, 손 없는 날 등을 고려합니다. 제례 준비, 파묘 전 제사를 지내 조상의 안녕을 기원합니다. 가족끼리 협의하여 술, 향, 제사 음식 등을 준비합니다. 파묘 작업, 묘지 주변 정리, 묘비 제거, 유해 발굴 작업은 전문가가 맡습니다. 이장 또는 화장, 새로운 장소로 이장하거나 유고를 화장합니다. 마무리 정리, 현장 정리 후 감사 인사를 올리며 마무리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느낀 건 파묘는 단순한 이전이 아닙니다. 조상님께 인사를 드리는 깊은 의식이자 후손에게는 부담을 덜어주는 따뜻한 배려입니다. 저희 형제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